스포일러가 있습니다. 쥬라기월드 새로운 시작 헌혈하고 공짜로 봤습니다. 별로 재미없고요. 신파가 많고 민폐 캐릭이 많습니다. 전작의 인물들은 안 나오고 앨런 그랜트만 언급됩니다. 헬리가 앨런의 제자입니다. 지루했습니다. 말이 안 되는 장면이 많습니다. 배우들 연기력은 좋습니다. 스피노, 모사, 티렉스, 케찰코아틀, 디렉스 일부 장면 빼면 CG가 불안정합니다. 제약회사 대리인 마틴은 특수요원 조라를 꼬드기고 공룡을 본 적 없는 공룡 박사 헬리를 꼬드겨서 흑형 선장과 공룡섬에 가서 모사피, 티타노피, 케찰코아틀 피를 챙기고 중간에 일행이 많이 죽고 민폐 가족과 동행하다 마틴은 디렉스에게 죽고 나머지는 배 타고 떠납니다. 쿠키 영상은 없습니다. 감성팔이 장면이 많은데 크게 와닿지 않습니다. 조라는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흑형은 자식을 잃었는데 서로 대화만 하니 지루했습니다. 딸내미들과 딸 남친을 데리고 위험지역으로 여행간 미친 애비는 조라 일행이 살려줬더니 당신들 뭐하냐고 따지기나 하고 발목 삐어서 도움도 안되고 딸매니들 챙기지도 못하고 답이 없습니다. 테레사는 마시간 남친 쉴드 쳐주다가 공룡 보고도 도망을 안 까고 마틴이 자기 죽을 뻔하게 냅둔 거 부들부들거리는 게 이해는 가는데 조울증인가 싶었습니다. 막내딸은 작은 공룡 엄청 챙기길래 작은 공룡의 부모가 나중에 도와주나 싶었는데 그딴 거 없고 작은 공룡 챙기다가 죽을 뻔하고 일행들 문 여는데 도움 주긴 하는데 얼타다가 디렉스한테 죽을 뻔하는 민폐고 재규어인지 제비어인지 예비장인한테 툭툭 치질 않나. 잠처자놓고 항해도 안 도와주고 물론 테레사 살린 건 잘한 거긴 하지만 정신이 헷가닥하고 운빨로 살아남은 밉상 캐릭이고 조라는 돈에 미쳐서 섬에 갔으면서 갑자기 민간인 살리자 했다가 동료들 죽으니까 다시 돈 벌자고 모험을 계속하는 걸 보니 싸패 같습니다. 왜 돈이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. 헬리는 공룡 박사라면서 미국에 공룡이 있는데 못 봤다는 게 말이 안 되고 티타노 만지고 환호하는데 그 정도인가 싶고 공룡 피 뽑는 거 돕는 거 빼곤 쓸모없습니다. 티타노 CG티가 너무 나고 새롭지 않았습니다. 흑형은 디렉스가 코앞까지 왔는데 어떻게 산 거죠? 마틴은 메이데이를 못하게 한 건 잘못이지만 테레사를 구하기에도 상황이 애매했고 캐릭터가 너무 밋밋했습니다. 티라노는 왜 이렇게 느려터졌는지 코앞에 먹이도 못 먹고 그런 티라노 앞에서 굳이 보트를 피는 미친 테레사. 디렉스는 영화 초반 그리고 마지막에만 나오고 못생겼는데 임팩트는 있습니다. 헬기 잡는 게 인상적이었습니다. 감독의 전작 고질라의 뮤토가 비만돼서 머리에 용종 생기면 저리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에 일행들이 항해하는 바다는 아직도 스피노와 모사가 있을 텐데 다들 평화로운 표정입니다. 랩터 제대로 안 나오고 뮤타돈인지 부타동인지 하는 비만 날개 랩터 괴물에게 잡힙니다. 쥬라기월드 새로운 시작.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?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립니다.